하나님 뜻대로 한 슬픔은 후회할 게 없어. 유다도 마찬가지. 자기가 잘못했어. 의로운 사람 죽였어. 그러나 그 자신이 자기 악한 죄인이기 때문에 그랬다는 걸 모르니까 그냥 자살로 가는 거야. 자기가 받은 돈도 다 팽개쳐. 그 회개한 것 같지. 천만의 말씀. 자살로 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슬퍼하는 것 같지만 그게 진짜 하나님 뜻대로 하는 건가 아니면 세상의 슬픔으로 하는가, 그거를 잘 우리는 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비교해가지고 우리가 아는 수밖에 없어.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설교 듣고 아, 내가 이런 몹쓸 죄인이구나, 초청 시간에 나와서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걸 회개해야 되는데 아, 내가 괜찮은 사람인데 이번에 실수로 이랬습니다. 뭐 용서해 주십시오. 그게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은 눈물을 흘려, 눈물까지 흘려. 그러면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 저 사람 진짜 죄에 대해서 회개하나 보다, 진정한 회개를 하는구나, 그렇게 볼 수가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진정한 회개를 하는 사람도 있고 설교를 듣다 보니까 자기 신세가 처량해. 왜 나는 왜 이렇게 복을 못 받나.